안녕하세요. 2017년 12월 14일 해피뉴스입니다. 최근 해피뉴스의 가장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의 소식입니다. 브라이턴과의 홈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손흥민 선수가 골을 기록하며 4경기 연속골을 이어갔습니다. 1대 0으로 앞서가던 후반 42분에 골을 터뜨렸는데요. 크리스티안 에릭슨의 크로스를 손흥민 선수가 머리로 받으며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번 골은 4경기 연속골이자 시즌 8호 골인데요. 기록도 기록이지만 부상 조심해서 내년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멋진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배구 코트의 꽃미남이죠. 문성민 선수가 포항 주민들을 위해 상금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2017 동아스포츠대상 프로배구에서 올해의 선수로 꼽히며 받은 상금을 기부한 건데요. 문성민 선수는 2016년에도 유소년 배구 발전 기금으로 500만 원을 기부했을 정도로 기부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포항 주민들의 안정화가 시급한 상황에서 문성민 선수의 기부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올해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이어져 가고 있는데요. 이번엔 청소년들의 따뜻한 선행 소식입니다. 영하의 날씨에 정신을 잃고 쓰러진 노인을 발견한 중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응급조치를 실시했고 노인의 체온 유지를 위해 자신들의 패딩을 벗은 뒤 덮어드렸습니다. 학생들은 노인의 안전을 위해 집까지 배웅하는 선행을 베풀었다고 하는데요. 주변 이웃을 위한 따뜻한 작은 실천이 우리 사회를 더 따뜻하고 훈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happynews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